어, 한나라당의 이런 폭압적인 전국 운영과 사실상 다수결을 폭력으로 착각하는 그런 한나라당에 대항해서 정책과 대안과 투쟁의 민주당, 가장 건강한 민주당의 모습을 보여주고 늘 차세대 리더인 줄 알았더니 단박에 현실의 리더로 떠오른 우리 박영선 우리 민주당 서울시당 후보님께서 오셨습니다. 뜨겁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바로 한 말씀 하실래요? 죄송합니다. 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, 만나뵈서 반갑습니다. 제가 좀 늦었습니다. 어, 오늘 좀 여수에 뭐 행사가 있어서 비행기 타고 지금 막 올라왔는데요. 어, 제가 이동섭 위원장님한테 사전에 아, 좀 늦을지 모릅니다. 제가 일곱 시나 다 돼야지 갈 수 있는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말씀드렸더니 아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우리 그때까지 합니다. 꼭 오십시오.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이번에 이동섭 위원장님을 새롭게 생각하게 됐습니다. 이 출판기념회 문자도 꼭 참석해 주십사 매일 보내시고요. 또 이렇게 열정적으로 출산, 출판기념회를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신 걸 보니까 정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. 저 밑에 백화점 입구에서 제가 여기 출판기념회 어디로 가시냐고, 아유 거기 사람 엄청나게 많이 왔다고 이 동네 분들이 안내를 해주셨는데, 그것만 봐도 우리 이동섭 위원장님의 이 노원에서의 위상을 제가 다시 한번 실감을 했습니다. 저는 이동섭 위원장님 같은 분이 왜 지금까지 국회의원을 안 하신 건지 못 하신 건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. 정말 어떤 때 보면 너무 열정이 많으시고 부지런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노원 지역을 사랑하시는 분이 과연 있을까, 아, 그렇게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. 또 책도 보면은요, 저서가 세 권이나 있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국회의원이 돼서 아직 책을 못 냈습니다. 그리고 기자 시절 딱 한 번 책 냈는데 이렇게 세 권씩 책을 내시고, 또 이력서를 보시면 민주당 공천심사위원장도 하셨고 또 청년위원장도 하셨고 골고루 다 갖추셨습니다. 또 특히 오늘 웬만해서는 사회를 잘 안 봐주십니다. 이 깔깔하기로 소문난 최재천 <laughs> 우리 위원님께서 네, 박수로 좀 환영해 주시죠. 와서 이렇게 사회를 봐주시는 걸 보니까 아, 이 이동섭 위원장님이 정말 참 대단히, 예, 정말 알게 모르게 많은 분들에게 인정받고 있고 그리고 또 인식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.
어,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어, 지난번 그 십칠 대 선거 때 이 지역에 나오셨었는데 저는 왜 안 되셨는지 저는 지금도 좀 잘 이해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노원 지역의 많은 분들이 이제는 우리 이동섭 위원장님의 그러한 진실됨과 그리고 그동안의 열정과 또 정말 그 이 지역을 위한 사랑, 애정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젠 다 아시고 계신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제가 여러 번 이 지역에 왔었습니다. 뭐 시의원 보궐선거 때문에도 왔었고 또 다른 지원 유세 하러도 왔었는데요. 그때마다 느끼는 것이 그 지역 위원장님의 열정이 그때그때 묻어납니다. 그런데 이 지역은 언제든지 오면 항상 단합된 모습, 그리고 뭔가 그 해야 되겠다는 강한 의지, 이런 것을 제가 항상 느꼈습니다. 여러분 끊임없이, 그리고 우리 이동섭 위원장님의 꿈이 실현될 수 있는 그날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고만규 시의원이 오셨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정태성 재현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께서도 축하해 주러 오셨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어, 저희들이 이제 두 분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바로 어, 소개시켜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